2년 전 폐허 추적대에서 다뤘던 인천 영종도 복합리조트와 운염도 유령빌라를 기억하시나요? 다시 찾은 폐허들은 변함없이 그대로인 모습이었습니다. 영종도 미단시티 복합리조트 사업은 결국 자금 부족으로 무산됐습니다. 시공사 쌍용건설은 여전히 공사비 미납으로 유치권을 행사 중입니다. 사업 주체였던 중국 RFKR은 이미 한국에서 철수한 상황이고 카지노 인허가도 2024년 7월에 최종 불허되면서 사실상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운염도는 어떨까요? 유령빌라는 그대로인 모습이지만 운염도 자체는 긍정적인 개발 신호가 나왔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영종국제도시 운염도에 복합문화예술공간 에코비우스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2030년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사업자인 도원랜드는 운염도를 친환경 문화예술 명소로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상반된 두 소식 속에서 영종도의 변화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다시 보는 폐허 추적대, 지금부터 과거의 기록을 이어서 보시죠.
2020년 공사 중단 이후 4년 가까이 방치되던 인천 영종 미단시티 내 카지노 복합리조트가 사실상 사업이 무산될 것으로 확인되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장을 가보니 골조가 꽤 올라간 상태로 멈춰 멀리서도 건물이 한눈에 보입니다. 층수를 표기한 안내판은 공사장 인근에 떨어져 있고 건물은 녹슬어 으스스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일부분은 유리시공까지 마친 상태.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갖춘 화려한 복합 리조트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수도권 최대 흉물로 전락한 가운데 사업을 추진한 중국 기업은 800억대의 시세 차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지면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미단시티 복합리조트 사업은 38,365제곱미터 규모 용지에 카지노, 특급 호텔, 컨벤션 시설, 공동주택, 오피스텔 등을 짓는 사업인데요. 사업비만 무려 9천억 원, 국내 카지노 시장이 외국 기업에 첫 개방되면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업 시행 당시 올해 준공이 목표였는데요. 2017년 9월 착공 후 현재 24층까지 골조가 올라간 상태로 공정률 약 25%에서 멈춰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공사 중단 장기방치 건축물 명단에 올랐는데요. 장기방치 건축물은 공사 중단 기간이 2년 이상으로 확인된 건축물을 말합니다.
제일 걱정스러운 게 이제는 저게 젖을까 안 젖을까 보다는 안 젖어서 흉물로 남으면 어떡할까. 저게 만약에 예정대로 들어왔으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었겠죠. 계속 개발이 지연이 되면서 이 주변 상권들이 지금 전혀 없는 거고.
애초 이 사업은 중국계 인도네시아 부동산 기업 리포와 카지노 운영그룹 미국 시저스가 함께 추진했는데요. 2016년 리포가 지분을 매각하면서 사업에서 빠졌고 그 자리에 중국 부동산 기업인 프리그룹이 들어왔으나 2021년에는 시저스가 사업을 포기하게 됩니다. 현재 프리그룹이 단독으로 사업을 추진 중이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푸리그룹은 자금난을 겪으며 시공사인 쌍용건설에 공사비를 미납하기도 했습니다. 쌍용건설은 공사비 300억 원을 받지 못하면서 유치권을 행사했고 2020년 2월 공사는 중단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건 푸리그룹은 사업이 지연되는 가운데 땅 장사로 이득을 봤다는 겁니다. 공사가 중단된 곳이 1단계 사업지, 그 인근으로 2단계, 3단계 사업지가 있는데요. 미단시티 개발의 일환으로 인천도시공사는 푸리그룹의 자회사인 RNF코리아에 2단계와 3단계 사업지도 팔게 됩니다. 매각 비용은 각 620억 원과 1296억 원. 하지만 RNF코리아는 공사가 중단된 다음 해인 2021년에 2단계, 3단계 개발을 포기하고 민간기업의 부지를 다시 매각했습니다. 매각 비용은 각 1175억 원, 1560억 원. 결국 복합리조트 사업 지연으로 5년 넘게 묵힌 땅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부지를 팔아 약 820억이란 시세 차익을 본 셈입니다. 하지만 RNF코리아 측은 오히려 손해를 봤다는 입장입니다. 지연 기간 동안 이익 창출을 하지 못했고 보유세, 재산세, 거래세 등 오히려 나간 금액이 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부지를 판 돈으로 공사비는 해결했을까? 쌍용건설은 인터뷰를 통해 아직까지 공사비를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우리 회사가 이제 미수금 회수에 이제 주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발주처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공사를 계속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여러 가지 컨디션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건 그때 정해질 수 있어서 현재는 그 부분은 이제 좀 아직은 미정인 상태다.
네. 네.
RNF코리아는 사업 연장을 위해서 12월 16일까지 문체부에 연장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취재 결과 아직까지 사업 연장 신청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RNF코리아 관계자는 직전 연장 조건인 3개월 내 공사 재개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재연장 신청은 부적격할 것으로 본다며 사업이 무산될 경우 건물 철거를 할 수도 새로운 사업자를 기다릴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업 무산 발표 후 건물이 바로 철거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장기간 방치해 주민들은 건물을 하루빨리 철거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입니다.
철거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역 주민들은. 그래서 내년 3월이 이제 만기인데 더 연장하지면 안 되죠, 그지? 그 날짜 되면은 여기 집단 민원 넣을 거야. 다 사인 받아서 철거시켜달라고.
미단시티 복합리조트는 2018년 3월이었던 사업기간이 지금까지 4번이나 연장됐습니다. 사업기간 연장을 승인해줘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많았지만 문화체육관광부는 내년 3월까지 숨통을 트이게끔 해줬습니다. 문체부와 인천도시공사는 별다른 혜안 없이 물거품이 되어버린 이 상황을 지켜보고만 있었다는 비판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민간기업에 매각됐던 부지도 현재 공매로 나와 수차례 유찰되는 등 헐값이 되어버린 상황. 복합리조트 조성으로 지역 발전을 이루려 했으나 결국 거대한 흉물만 만든 꼴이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인천국제공항을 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다리가 있습니다. 바로 영종대교입니다. 영종대교를 지나다가 한 번쯤 이 빌라촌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멀리서 봐도 버려진 듯 다소 황폐한 모습입니다. 미국, 두바이, 싱가포르 등 여러 나라에서는 국제공항 주변을 관광지로 개발해 공항을 오갈 때면 눈을 황홀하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영종대교 아래 다소 생뚱맞은 자리에 유령 빌라촌이 떡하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빌라가 위치한 곳은 바로 영종도 옆의 또 다른 작은 섬, 운염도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몇몇의 어부들이 거주하며 일터를 오갔는데요. 하지만 현장은 어부는커녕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빌라로 연결되는 도로는 포장조차 되어 있지 않습니다. 흙길을 따라가자 대교 위에서 보였던 빌라촌이 눈에 띕니다. 4층짜리 빌라 8동과 상가 용도로 보이는 건물 등 총 10동. 건물 옆에는 전자파 피해를 우려해 주거지에서 꺼리는 통신사 기지국 철탑도 들어서 있습니다.
이게 오래됐죠. 10년 넘었죠. 운염도 자체가 이렇게 물이 빠지면 갈 수 있었고 또 아니면 배 타고 가고 이랬던 개념이었던, 말 그대로 운염도예요. 섬이었었는데 토지주하고 그 시공사하고에 대한 뭐 소송 문제도 있고.
이 운염도 빌라 사건의 시작은 2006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매로 나온 이 땅이 돈이 되겠다고 판단한 장모 씨. 여동생을 통해 3,200평에 달하는 땅을 8억 5천만 원에 낙찰받습니다. 2007년 고시됐던 해양수산부 항만재개발 기본계획에 따르면 운염도는 신항만 건설 예정 지역에 포함되는데요. 보상금을 노렸던 걸까요? 3년 뒤 장 씨는 낙찰받았던 필지를 여동생 소유에서 여러 명으로 전환했습니다. 주택법에 따르면 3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 사업은 주택건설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장 씨는 본인과 여동생, 남동생 등 가족들을 동원해 건축허가를 따로 받게 되는데요. 인천경제청은 2010년 다세대 주택 8동과 근린생활시설 2동에 대해 건축허가를 내렸습니다. 이 빌라를 건축하는 목적은 어민들을 위한 생활터전 조성. 장 씨는 건축업자 K씨와 대물변제 방식으로 건축을 진행합니다. 공사비 명목으로 다세대 주택 8동 중 40세대를 주겠다고 한 겁니다. 건축 허가가 난 지 1년 뒤인 2011년 인천경제청은 건물 10동 중 6동에 대해 준공 승인을 내렸습니다. 수도, 전기, 가스시설도 갖춰지지 않은 깡통주택이었으나 준공을 받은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 과거 운염도 빌라에 대해 보도된 기사들을 살펴보면 모두 이 점에 대해 지적하고 있었는데요. 과정을 알기 위해 인천경제청에 직접 문의해봤습니다. 인천경제청 관계자는 준공 승인이 됐으면 주소 확인이 돼야 하는데 확인이 안 된다며 수도 전기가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준공 승인을 내렸겠냐, 잘못된 정보라고 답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건물도 분양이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건축 허가를 받아 지은 30세대 미만의 소규모 다세대 주택의 경우에는 별도의 청약 절차 없이 건축주가 임의로 분양이 가능합니다. 분양이 진행된 세대는 총 64세대, 약 25평대에 3억 원 수준으로 분양을 했는데요. 이 빌라에 많은 사람이 거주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초에 거주 환경이 온전치 않았으며 빌라 세대마다 소유주를 추적한 결과 대다수의 호실이 장씨 가족의 소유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중 건축업자 K씨의 소유는 단 한 건도 없었는데요. 사건을 더 추적한 결과 폐허 추적대는 더욱 놀라운 이야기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운염도 빌라를 검색하자 우후죽순으로 나오는 경매 정보들, 신항만 건설로 인한 보상이 물 건너가자 처분을 시작한 것이 아닐까 추측할 수 있었는데요. 분양 시 금융기관을 통해 대출을 받았으나 당시 가족들은 이자를 체납, 결국 경매를 통해 낙찰가는 한 세대당 7천만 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공사업자와 대물변제에 대한 소송도 10년 넘게 진행 중인 상태인데요.
그럼 그동안에 돈 가져간 게 얼만데 이자를 못 내가지고 경매를 나가게끔 만드냐고요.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주 돌아버리는 입장이에요.
올해 발표된 에코비오스 개발 사업, 운염도를 관광휴양단지로 개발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조감도를 보니 운염도 빌라촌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운염도 빌라촌은 철거되는 것일까? 시행사인 도원그룹에 문의하자 내부 사항이라 알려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지난해 도원그룹 계열사인 도원랜드가 운염도 빌라 두 동을 20억 8천만 원에 매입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거래 목록을 보니 한 동당 8세대, 두 동 16세대 모두 장씨 단독 소유였습니다. 다른 건물은 경매로 인해 소유주가 나눠져 함께 팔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운염도 빌라 관계자들은 경매 낙찰도 장씨 지인을 동원해 받은 걸로 알고 있다며 장씨 일가는 법의 틈을 이용해 수십 배의 이익을 챙긴 기획적인 사기단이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씨의 말은 달랐습니다. 폐허 추적대는 장씨를 수소문해 장씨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장씨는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공사 관계자는 무허가 건축업자로 사기는 본인이 당했다고 말했는데요. 장씨는 땅집고와의 통화에서 땅 주인으로서 땅을 제공했고 건축업자가 돈을 들여 집을 지으면 반을 주기로 한 건데 돈이 없다고 마무리를 안 했다며 오히려 20억을 빌려줬는데 사기단이라니 엉뚱한 소리라고 말했습니다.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하는 가운데 운염도 빌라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 현장에는 드디어 전기 공급이 된다는 말과 수도 가스 공급 신청서 접수를 받는다는 현수막을 볼 수 있었는데요. 유령 빌라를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려는 걸까요? 어민들을 위한 생활터전은 온데간데 없고 피해자만 남은 운염도 빌라 현장, 폐허 추적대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